역시 도전하는 삶 보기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네, 내전인데요, 뭐.
아, 위도우 있어요.
그럼요.
머리 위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네.
힐 밴 빠졌어요.
네.
어.
위도우 정면.
네.
둔피가 있어요. 정말
위도우 멀리 있어요.
아, 둠피 진짜.
싫어요.
되게 멀리 있어요.
둠피 너무 싫다.
확정할게요.
막정한다고요.
와, 둠피 앱.
어, 산다.
아, 에바.
둠피 컷이요?
아, 잠깐만. 나 총괄인데.
거기 안 되겠다.
저게 와, 발
튜나님, 튜나님. 튀어, 튀어, 튀어.
이게 내 머리가 따
와우.
발을 발을 밀어버린다. 둠피의 젤도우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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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아.
제일 빡종 이분 방 막판하려고 그러는데.
좀 심했다. <clears throat>
아니, 둠피의 젤도우는 너무.
아, 젤리님 있으면 약간 그거 힐러하기가 싫어요.
네네네.
둠피 너무 싫다.
우리 아나 각오했어요.
아, 위도. 아, 째면 위도가 때리네.
아, 이렇게.
아, 둔피 개핀디. 아, 잠깐만. 위도우 안 보여. 저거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이러세요? 개피야, 둔피!
네. 그럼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해피.
나이스. 네? 네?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근데 융화 쓰다가 젤리님한테 머리 따일 거 너무 선명해서 융화 쓰기 싫어.
피해.
무슨 그런 속상한 소리를.
오른 왼쪽에 둠피야?
위도우 위 위도우 오른쪽 위에 있어요.
왼쪽에서 둠피 아니에요?
아니. 카메라 조심.
어, 잔다.
와,
아파.
아.
아, 진짜 미쳤나.
힐 받을래, 힐 받을래.
둔피 정말 그 자체가 미쳤습니다.
수면 빠졌어요? 나이스.
튜나님 한번 뛸 수 있나, 위로?
나이스다. 쌤니 필! 아래로.
아, 둔피! 아, 미안해요, 쌤.
엘도 어딨죠? 저기 저 오른쪽 위에 있네요.
정면, 네네.
다리 안 보이네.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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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아, 둠피.
둔피 개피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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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와중에 절 때리신다고요?
에도,
쌤 내려요. 아, 이 와중에 날 때린다고?
위도우 궁 육십, 육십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위도우 공 육십 좀 따져요.
뭐 육십, 육십일, whatever.
그렇게 길어요?
십오 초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는 부분적인 부분도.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둠피?
나겠지?
모여있지 마요, 모여있지 마요.
저 파장.
아, 아파.
릴린,
파이어, 나이스.
와, 저 궁을 써버린다고?
너무 다리 피하세요. 에레언님 컷.
왜 여기까지 와?
아파! 어, 고마워요, 쌤.
나이스 컷!
디바님 뒤로 빠지셨어요?
제발 원숭이 좀.
어, 선생님 뒤로 빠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 뭐야. 지금 잘못 썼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약간 빨리
오지마공, 오지마공, 오지마공.
아름답고 예쁘다.
아니,
왼쪽, 왼쪽.
왼쪽에 좀 비어.
아니, 피 좀 피, 딸피. 아, 진짜 피 너무 싫다.
아, 개피.
윈스턴 넘어갔어요.
윈스턴 까는 중이에요.
성방 빠졌어요?
나이스.
어, 예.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겼어.
우와, 씨.
미쳤다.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와, 아, 뽕.
손가락 아파, 씨.
와, 진짜.
거긴 덫을 몇 번이나 밟은 걸까?
<laughs> 고맙죠, 쌤.
네, 그래서요. 쟤네 다 땄어요.
크크크.
<laughs>
그래서 흔들도록
와, 케어
하나만.
하겠습니다.
진짜 미쳤다. 저 메카 한 번도 안 터졌어요.
위도우 죽이려는데
아, 실화?
저 자폭 쓴 걸로만 호출했고.
인간데요.
<laughs> 그러면 대현이는 원래 인간이 아닌가요?
인간들. <laughs>
겐지 나올 것 같은데.
오리, 오리사 나올 것 같아요.
괜찮아요. 뭐 빨아서 주죠.
그리고 그, 네, 조심.
오리사 오그.
파나?
여기서
겐지, 아나?
아, 힐 밴.
맥크리 나왔네?
맥크리, 아나?
와, 우리 집안 왜 이렇게 아파?
역시 오리사.
우와!
역시 오리사. 맥크리 왼쪽.
잠깐만, 저 누구요?
아,
몇시님 안 보여. 트레님도 안 보여.
저 heal pack 먹을게, heal pack 먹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돼.
아, heal nice, heal nice, heal nice.
잠깐만, 저 총갈이에요?
원일이야.
원일이랍니다. 사려주시기를 정말 당부 또 당부를 드립니다.
맥크리 컷.
아, no! Heal ban no!
아이고, 힐 밴이다.
저 힐 밴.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이고, 드디어 메카가 참 터졌다. 저희 탱커 없어요? 저희 아나 물려요.
잠깐만. 와, 나이스 고술.
알지?
아프다.
꼼짝 못하시고 빨려나가서 죽으신 것 같습니다.
아이, 겐지.
힐 밴 여러분.
아이.
방벽이 두 개네.
여러분.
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빠졌다 갈게요.
아. 아, 아나.
겐지 맥크리.
네, 죄송합니다.
겐맥이네요.
신경이 빠졌어요, 겐지.
네, 아나 없어요.
겐지 필! 아이고, 터졌다.
한번 공.
아나 원거리 힐 중.
저희 지금 아나 없어요.
우리 아나 원거리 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
와, 저 개피!
아나, 겐지 필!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
아, 저기 아나. 나이스, 티나님.
아, 나이스!
추월도 밀자.
너무 멋져. 큐앤에이 너무 멋져. 남자가 봐도 반하겠어.
<laughs> 아니, 영혼 좀요.
<laughs>
뭐 조금 맞나요?
아, 저 영혼 악마랑 거래해서.
아, 인정. 아, 잠깐만, 산대님 어디 갔어? 아, 산대님, 산대님 무빙 왜 그래요? <laughs> 산대님 무빙 왜 그래?
오리사 자리 못 갈게 해요. 오리사 자리 못 갈게.
오른쪽에 맥크리요.
잠시만요.
아!
저 뒤에 있거든요? 저 뒤에 숨어 있어요.
오늘 자꾸 다시 오고
왜 자꾸 시프트가 안 눌리지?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저 힐 좀 주세요.
어디, 어디, 쌤.
아, 걸렸다.
올라와봐요. 안 보여.
오른쪽에 맥크리 아직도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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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뒤에.
걸렸어요, 저.
디바일 조금 될까요?
오케이.
예, 돼요, 돼요.
감사합니다.
오리사 컷, 오리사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 트렌디 heal ban!
저 곤드레님.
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나 할 거 다 했어.
Nice, 맞아요.
만족해.
잠깐만, 저 누구야?
여기,
어, 뭐야.
아이고.
석양 있어요? 아이고.
어, 뒤로 빠져요.
석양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빠져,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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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제발 빠지자.
조금 빨아먹어.
디바 나왔어요. 오리사 빠졌어요.
네. 넷.
Yes.
먹어.
아, 모기가 이 와중에. 싫어요?
트레 있어요. 매트리스 반 빠졌어요.
맥크리 겐지.
뭐가 빠지고 오리사가 빠지고 디바가 나온 건가?
넵.
오, 야, 잠깐만.
어! 아니!
아니?
<laughs> 그럴 수 있죠, 선생님. 그럴 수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용감, 용감, 용감.
재웠어요!
걸렸다.
아니야, 깨우지
아, 깨웠어.
죄송해요.
마!
전 아님, 제가
와, 젤리님.
<laughs>
부스터가 끼었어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야, 쿨하게 쿨하게 줍시다 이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요, 선생님.
반성의 의미로 앉아있다.
아니야, 선생님, 안 돼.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laughs> 반성의 의미 안 돼요.
아, <laughs> 게임을 던져버렸네, 갑자기.
싹 다이벤. 괜찮아요. 다들 그럴 수 있죠.
저기 조금만 될까요?
일보다 좋은 거 드리죠. 반성의 의미로 오키라고 오세요.
윈스턴 개피. 뒤에, 뒤에 겐지.
와, 저 초월 초월 초월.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그래서 겐지 가요?
아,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위에 겐지. 잠깐만, 힐 안 돼요. 방벽 안에 나와야 돼.
듣고 계신가요? 뒤에 겐지.
네, 듣고 있어요, 선생님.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 뒤로 윈스턴 안 보여. 아, 못 봤어.
와, 됐어?
아, 다운.
나이스.
자요?
아! 맥클 저기 있었네?
Nice, nice, nice. 상대 힐러 거의 없어요.
아니, 마우스 돌리다가 키보드에 부딪혀서
와, 저 자요. 큰일 났다. 아, 수현님 나이스.
괜찮, 괜찮.
저 자요? 케어 안 돼요?
힐러 없어요, 상대. 상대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가고 있...
아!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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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잡았어요. 와.
가자, 쌤. 아, 파라가 때려서 못 들어가요, 아나? 아!
윈선 개피.
아이고. 나이스. 맥크리 컷.
윈선 개피, 윈선 개피.
거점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바로 컷.
우리 아예 없구나.
파라, 파라, 파라. 파라 봐야 돼.
와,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아이고, 윈스턴이 빼버렸어.
아, 죄송해요.
아니, 왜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태연아, 태연아.
대현이 던지네. 대현이 자꾸 캐릭터로 못 나와. 알지, 대현아? 해야 돼.
아, 그럴 수 있죠. 나중에 메카 탈 때 나사 잘 풀렸나 안 풀렸나 확인하시고요.
캐릭터로 못 나온다.
아니, 괜찮아요, 쌤. 안 될 판은 안 돼. 갑시다.
<laughs> 저렇게 나쁘게 말하시지.
<laughs>
될 놈들.
맞습니다.
파이팅.
놈들 안 되라.
파이팅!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가운데로 갈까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넵.
일단 가운데 인터 한번 해볼게요.
Yes. 아, 아, 나 손가락 쥐나.
술 빠졌어요.
와!
꿀담.
실화인가?
파라.
어, 죄송해요. 제가 일단 못 먹어드렸어.
싹달밴. 어, 듀나님 안
야!
아니.
어머.
보여요.
죄송해요.
분명
아니에요.
벨리님이 계시네.
픽사인이 조금 안 맞았던 걸로.
여러분, 죄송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윈스턴 개피.
뒤로 파라 돌아요.
쌤 거의 방벽 안엔 힐이 안 된다는 놀라운 사실.
아! 꼈어요, 꼈어요.
파라 파라 미서.
그랬죠. 아, 빨아 정말. 우리 우리 산들님 아픈 것 같았는데.
Oh no!
일단 빠졌다 할게요. 빠졌다 할게요. 어머.
어, 쌤 오시면 되는데. 바꾸시려고요? 아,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하나 떴어요. 예.
예.
네. 와, 저 자요.
아, 그 윈스턴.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싹 다 힐 밴.
우리 왜 이렇게 다일벤이야?
재웠어요! 못 재웠어요.
떴다. 아.
나 쓰레기야.
아니에요. 쓰레기 아니에요.
어차피 안
난리 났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될 건 안 되는 거라면서요.
똥에, 똥에
파라가 너무.
어, 파라 너무
석양.
파라 개피인데.
아픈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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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힐 가능? 힐 가능?
러시님이 파라 잡아주셨다.
잠깐만, 쌤 뒤로 빠져봐.
다 힐 가능.
아, 윈스턴 개피.
와우!
아, 파라 진짜 오지게 아프네.
한번.
우리 정크랫 들고 거점 가야 되는데?
갑시다, 쌤.
정크랫 들고.
그니까.
윈스턴님 뽕 드릴게요.
파라 왼쪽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그거 파라 공 조심하시고.
아.
가자.
매트릭스 없어요?
이거 가면 안 되겠다.
와!
아, 못 재웠어. 아, 방벽. 아.
파라 바닥가 있어요.
아, 파라! 아, 미쳤어요? 미쳤을 수도 있지.
아이고.
아, 디바, 씨. 초월도.
죄송합니다.
내릴게요.
힐스나님 뒤로 오셔야 되는. 네, 안 되는군요.
와, 너무 아프다, 저기.
그럴 수 있죠. 티라님 뒤로 오면 힐 가능.
뒤로 오면 저요, 우리.
비벼야 됐지?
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죠.
팔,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
못 들어가.
아,
아이고.
석양이죠? 아, 아, no no no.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기면 되죠.
또 만, 또 만납시다.
맞아요.
크!
아, 나이스.
누군간 또 지겠지?
이겼다.
이 중에 누군가 이기겠죠, 다음 판에.
이겼다. 이겼다.
야, 파츠 먹었으면 이겼다. 와.
잘.
저거를 점프백으로?
와.
나이스.